안녕. 오늘은 제가 저의 글씨체를 알아보는 시간이에요. 일단 먼저 연필로 해볼게요. 제가 오늘 처음 녹음하는 거라 주변에 잡음 생길 수도 있는 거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연필로 하고요. 두 번째는 컴퓨터 사인펜으로 하는데 제 머리카락이 중간에 보이죠? 저 당황했습니다, 되게. 지금 제가 머리 감고 말린 지가 얼마 안 돼서 머리가 푸석푸석한 상태로 나오네요. 그림 못 그린 점 죄송합니다. 후. 자, 그 다음은 컴, 컴퓨터 사인펜으로 후. 컴퓨터 사인펜. 아무래도 제가 말을 안 하고 영상을 찍다 보니까 너무 말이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조금 힘들었어요. 어, 머리카락 계속 거슬리네요. 호. 아니, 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지? 그 다음에 볼펜. 그 볼펜으로 글씨 쓰면 진짜 이상하거든요. 최대한 잘 쓴 게 저거예요. 하나 더 하려고 했다가 하나 그냥 종이에 더 준비하기 귀찮아서 그냥 빨리 끝났습니다. 후, 그럼 안녕.